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철원군 동송읍 백마고지 전적지에 왔습니다. 민족의 아픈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백마고지 전적지에 지금 왔습니다. 올라가는 길 양쪽으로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길 중앙 저 끝머리에 백마고지 전적비가 우뚝하게 보입니다. 노란 야생화가 활짝 피어 우리를 반기고 있습니다. 희생된 장병들의 넋을 위로하며 엄숙한 마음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백마고지 전적지입니다. 백마고지 위령비, 백마고지 위령비입니다. 백마고지 위령비가 이렇게 세워져 희생된 전우들의 넋을 기리고 있습니다. 백마고지 전투 전사자비입니다. 이렇게 빼곡히 전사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길 중앙으로 백마고지 전적비가 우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상승각이라는 누각과 평화의 종이 보입니다. 백마고지 전투지. 1952년 10월 국군 제9사단이 중공군 제38군과 6.25 전쟁 시기 가장 치열하게 고지 쟁탈전을 전개했던 곳이다. 1952년 10월 6일 철원 서북방 395고지 효성산 남단에 주둔하고 있던 국군 제9사단은 중공군 제38군 3개 사단의 공격을 받았다. 이때부터 10월 15일까지 열흘간 395 고지를 사이에 두고 12차례 전투가 반복되면서 여러 차례 주인이 바뀌었지만 유엔군의 지원을 받은 국군 제9사단은 마침내 고지를 장악하였다. 전투 과정에서 국군 제9사단은 총 3,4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고 중공군도 1만 4천여 명이 죽거나 다치고 포로가 되었다. 극심한 공중 폭격과 포격으로 민둥산이 되어버린 모습이 마치 백마가 누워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후부터 395 고지 일대를 백마고지라고 부르게 되었다. 백마고지 전투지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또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백마고지 해발 395m.
말 두 마리하고 백마고지하고 딱 나온다.
DMZ 평화의 길.
글씨 평화의 길 나와.
DMZ 평화의 길입니다. 근데 저 땅이
요거는 GOP고요. 요거를 부대 GOP고 남방 한계선. 저 뒤에 있는 저 가운데.
거대 희미한 산, 저기는 저쪽에는 북한이고,
저 북한이. 저 뒤에 희미한 건 전부 다 북한이고. 요쪽 거는 남방 한계선 GOP고.
남방 한계선 GOP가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예, 앞에 여기. 그 뒤에 좀 GP, 딱 2km, 2km, 4km. 서로 서로 이제 경계하려고.
상승각에서 바라본 철원 평야 풍경입니다.
저 끄트머리죠, 이게. 논 끄트머리.
태봉국 궁예가 송악에서 철원으로 천도를 했을 정도로 궁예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철원.
농사지.
지금은 남북 대치상의 중심에 이 철원이 있습니다.
오, 요 지금 건물이죠. 쭉 내려온 논하고 산하고 경계를 철저하게.
평화로 가는 길, 이제 시작입니다. 라는 표지석도 있습니다.
여기서 2km 가운데 이제 경계가 있고 4km가 있어가 가운데 경계 양쪽에 2km씩이거든. 북한은 저 높은 포즈 잡는다고 요거는
요리 보고
저 밑에 내려가면 GP가 없는 기라. GP는 강이라.
대한민국의 남북 간의 평화는 언제쯤 다시 도래할 것인가? 많은 사람들은 그 평화를 기원하면서 이곳에서 기념 촬영을 하며 남북 간의 대치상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방 한계선 초소들이 멀리 뚜렷하게 보입니다. 저곳에도 저 높은 산 위에 남방 한계선 초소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정말 보이는 풍경은 평화롭고 또 평화롭습니다. 저 멀리 아련히 북녘이 보이는 이곳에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만 남과 북이 평화의 손으로 우리 민족의 장래를 생각하며 나아갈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백마고지 전적지를 둘러보면서 민족의 아픈 역사를 느끼며 희생된 전우들의 맹복을 빌어봅니다.